다니엘서 6장 13절 말씀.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다니엘서가 생각보다는 난해해요. 난해하지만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제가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품고 고난주간을 보냄에 있어서 그 부활을 품은 내용을 가지고 이 다니엘서를 한번 해석해 보고 싶은 거예요. 자, 6장 이 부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까지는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몇 번 하는가? 하루에 세 번 해요. 3, 6, 9로 생각하시면 돼요. 3, 6, 9. 그러니까 3에 6을 더하면 9시, 12시, 오후 3시 이렇게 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도 이 사건과 비슷해요. 새벽 6시에 재판을 받고 9시에 달려서 오후 3시에 돌아가세요. 비슷한 생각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찌되었든 그런데 자, 무슨 기도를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아요. 무슨 기도를 했을까? 다니엘이가 금령을 어기면서까지 기도를 하는데 도대체 무슨 기도를 했길래 자기의 목숨까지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까지 감수하면서 기도를 했을까요? 금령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것 알았어요. 그런데 왜 다니엘이가 도대체 무슨 기도 내용이 그렇게 절실했기 때문에, 간절했기 때문에 다니엘이가 이 기도 가운데 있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면 다니엘서 5장에 보면, 다니엘서 5장입니다. 5장에 보면 벨사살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아들로 나오지만 친아들은 아니고 자손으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느부갓네살의 모든 자손들을 가리켜서 성경은 이야기할 때 그냥 건너뛰어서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의 아들인 벨사살이가 교만하여서 하나님 성전에 있는 잔을 가지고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흥청망청 놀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손이 하나 나타나서 뭐라고 써요. 그 내용 아시죠? 자, 그때 다니엘이를 불러서 이게 무슨 뜻이냐를 물어보아요. 그래 결론적으로는 시간이 많이 가니까, 그래서 다니엘이가 이 왕의 그 왕권이 끝날 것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바로 얼마 있지 않아서 죽게 되어요. 벨사살이가 죽게 된 그 배경이 무언가 하면 그 당시 그러니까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나라가 메데바사라는 연합군이 고레스 왕을 중심으로 한 메데바사라는 나라가 들어와서 이 나라 바벨론을 점령을 해요. 그래서 이 5장 마지막 부분에 다리오 왕이 이 바벨론을 정복한 내용이 나오고 바로 6장에 와서 이 내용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인가 하면 대략적인 시기는 다니엘이 나이가 약 80세 후반 정도 되었을 때이고 다니엘이가 포로로 잡혀온 지 약 대략적으로 60 몇 년이 지난 시기예요. 그래서 정확한 연도로는 BC 538년경이 됩니다. 다니엘이가 605년에 잡혀와서 538년경이 이 6장의 배경, 다시 말하면 메데바사라는 나라가 건국되어서 다리오 왕이 다스리기 시작할 그때예요. 자, 그때에 다니엘이를 예전부터 알고 있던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명으로 세웁니다. 그때 이 다니엘을 시기했던 사람이 이 다니엘이가 습관적으로 매일 기도하는 내용을 보고 다니엘을 쳐내려고 왕에게 금령을 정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그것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는 내용 하나가 있어요. 그 내용이 뭔가 하면 다니엘이가 지금 BC 538년 약 나이가 80대 후반이라고 하는 말은 포로 귀환이 몇 년 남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별안간에 다니엘이가 예레미야 말씀을 알게 됩니다. 어떤 내용을 알게 되는가 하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70년 이후에는 귀환시킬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는 거예요. 다니엘 9장 2절로 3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자, 지금 6장과 이 9장의 내용 시기는 똑같아요. 곧 그 통치 원년이라만 그가 누구인가 하면 다리오 왕이에요. 다리오 왕 원년에 다니엘이가 책을 통하여 뭘 발견했는가 깨닫게 된 내용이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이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605년에 잡혀왔고 이제 불과 얼마 남지 않으면 몇 년만 있으면 하나님이 귀환시킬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기환의 시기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니까 과간인 거예요. 이 본문의 배경이 나와 있는 느부갓네살도 마찬가지고 벨사살도 마찬가지고 그 앞에 있던 바벨론 왕들의 모습이 다 교만하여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도 쳐서 광야에서, 그러니까 숲속에서 유리하다가 다시 왕권을 회복하는 일도 있었고, 벨사살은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서 바로 즉사하는 모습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모습도 그런 교만한 가운데 하나님이 이 바벨론으로 멸망케 했는데 이스라엘이 아직도 뭘 하고 있는가? 70년이란 그 약속을 기다리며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는 이스라엘에 대한 연민부터 시작 국가에 대한 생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는 이 9장 내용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할 때 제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잘못이 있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그 용서가 우리의 어떤 것에 기인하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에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발 부탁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70년 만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 9장 18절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이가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그 틈은 하루에 3번, 기도하는 방법은 어떻게 했는가? 기도하는 방법은 다니엘 9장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은 바 됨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내용이 뭔가 하면 이런 거예요. 주여 삼창을 했다라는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를 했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주여 세 번을 여기에 기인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냥 막 부르는 게 아니고, 자, 이거 하다가 뭐 됐다고요? 사자굴에 들어갔다고요.
죽을 위치에 놓였다고요. 오늘도 동일합니다. 한국 교회가 순복음 측에서는 주여를 잘 불러요. 그런데 장로교에서는, 특히 우리 교회에서는 주여 삼창 하자 그러면 죽을라 그래. 왜? 창피해서. 똑같아. 사자가 있는 것 같아. 주여 부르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못 불러. 안 그런가요? 이러고, 그죠? 주여 부르자고 그러면 난리 난리를 피우고 옆에 눈치 보고 이러면 뭐 같죠? 뭐 좀 너무 광신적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런데 다니엘이가 왜 주여 세 번을 불렀을까요? 고국 이스라엘을 생각하니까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향한 마음이 다니엘이가 그 나라를 향한 마음과 같다면 주여 부르다가 창피해 죽어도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내 가정의 상황을 바라보면 주여 부르다가 창피해 죽으면 어때요? 안 그런가요? 그런데 그 창피해 죽는 것 때문에 주여 부르면 되는데 주여를 못 부르고 있네요. 그냥 단순하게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 자, 그런데 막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다니엘이가 뭘 가지고 있었다고요? 다니엘이가 우리가 읽었던 9장 2절로 3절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뭐요? 약속을 부여잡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성경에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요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신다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주여 뭐라고요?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시고 주여 행하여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약속대로요. 자, 오늘 우리는 그럼 뭘 부여잡고 기도해야 될까요? 바로 부활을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이 금요일이 우리에겐 성금요일입니다. 성금요일요. 그런데 이 성금요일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쓴 논문에도 마찬가지로 썼지만 Good Friday예요. 좋은 날이에요. 슬픈 날이 아니고 좋은 날이라고요. 좋은 날요. 좋은 날인 이유는 우리에게 부활이 확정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오늘 주여 세 번을 다니엘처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가운데 허락하신 부활을 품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부활 가운데 소망하면서 가정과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다니엘이가 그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주여 삼창 부른 것처럼 우리도 주여 삼창하는 거예요. 그러다 창피해 죽으면 죽죠 뭐. 안 그래요?
그게 오늘 다니엘이가 기도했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다니엘이가 누구에게? 하나님께. 어디에서? 지금 이 다리오 왕 앞에서 어떻게 될 줄 알면서 뻔히 그 사자굴에 들어갈 줄 알면서 금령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그 죽는 자신의 목숨 죽는 것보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우선이다 보니까 그 부르짖음을 감행한 거예요. 뻔히 죽을 줄 알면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죽게끔 내버려 뒀을까요? 안 뒀을까요? 다니엘의 이름을 더 높여버리잖아요. 오늘 우리도 그 역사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그 주인공이 바로 다니엘 같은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